최근 사업자가 바뀐 동천 컨벤션 웨딩홀이 결혼식을 예약한 고객들에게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기존 사업자와 새 사업자 간에 협의가 되지 않아 어느 쪽도 결혼식을 진행해 줄 수 없다는 건데 300쌍에 달하는 예비 신혼부부들이 결혼식을 올릴 곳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예비 신부 김지혜 씨는 오는 11월 7일 동천컨벤션 웨딩홀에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습니다. 계약금 100만 원을 걸어놓고 결혼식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제 갑자기 웨딩홀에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다음 달 15일에 폐업하니 결혼식을 열어줄 수 없다는 겁니다. 급히 다른 예식장을 알아봤지만 결혼식 날짜를 바꿔야 했고 모든 계획이 엉망이 됐습니다.
다시 연락을 다 드려야 되고, 그다음에 저희 뭐 커플링도 각인을 11월 7일로 했는데 날짜가 바뀌어버리니까 그것도 변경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내년 2월 19일에 결혼식을 예약했던 이 예비 신혼부부도 갑작스런 폐업 통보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른 예약 잡은 것들 전부 다 줄줄이 취소하고 또 계약금 날리고 그런 다시 또 계약해야 되고.
계약금으로 준 100만 원을 언제 돌려받을지는 기약이 없습니다.
계약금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준다고 이렇게 오더라고요. 너무 황당하고 갑작스럽게 그렇게 해버리면 곧바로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동천컨벤션은 울산시설공단으로부터 건물을 빌려 웨딩홀을 운영해왔는데 지난달 경영이 어렵다며 운영권을 포기했고 울산시설공단은 새 사업자로 세계로마트를 선정했습니다. 그런데 동천컨벤션과 세계로마트 간의 고객 인수인계 문제를 놓고 벌인 협상이 결렬된 겁니다. 세계로마트는 기존 예약 고객을 받아줄 수 없다고 선언했고 동천컨벤션도 결혼식 계약을 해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를 확인을 했었습니다. 하니까 아무 이상이 없다. 울산 여기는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을 하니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계약을 해지당한 고객은 오는 10월부터 내년 4월 예약분까지 300쌍에 달합니다. 울산시설공단은 사업자 간에 원만히 협의를 하도록 중재하고 있지만 사업자들에게 결혼식을 진행해주라고 강제할 방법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